2022년 한 해 동안 소개해드렸었던 공구 중에 제가 써보고 반해버린 6가지 공구를 선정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로난의 501 모델 가위입니다. 이렇게 고정장치를 풀어주면 입이 벌어지는데 사용하다 날이 무뎌졌을 때 한 번 더 입을 벌려서 새 날로 쉽게 교체할 수 있는 가위입니다. 근데 여기 들어가는 날이 흔하게 많이 사용되는 유틸리티 커터 날을 끼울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유틸리티 날을 사용하는 커터류가 굉장히 강하고 활용하기가 좋아서 전문 업종에 계신 분들은 요즘 거의 다 사용하고 있고 일반적인 용도로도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이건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요 끝부분이 무뎌지게 돼 있잖아요. 이런 유틸리티 커터날은 앞쪽 뾰족한 부분이 생명이기 때문에 한쪽이 무뎌지면 반대쪽으로 돌려서 양쪽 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양쪽 뾰족한 부분이 다 마모가 되면 그냥 버리고 새 날을 사용하게 되는데, 사실 자세히 보면 버려진 면의 이 엣지 부분은 거의 손상이 안 된 상태거든요. 그럴 때 그 날을 이 로난 가위에다가 장착하게 되면 완전 날카로운 가위 날로 다시 쓸 수 있게 됩니다. 이게 anvil 타입으로 물리게 되는 거라서 절단력도 잘라보면 정말 예술입니다. 전지용으로도 쓸 수 있을 정도로 활용도도 넓기 때문에 저도 평소에 엄청 애용하고 있어요. 뒤쪽에도 보시면 여분 칼날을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놔서 평소에 유틸리티 칼날 뾰족한 거 무뎌졌을 때 버리지 말고 여기다가 보관했다가 쓰시면 너무 가성비 좋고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코리아나 용접기의 MIG-100D 멀티플레이어 논가스 용접기입니다. 이건 뭐 저도 정말 써보고 신기해했던 <laughs> 제품인데 사용하는 것도 너무 쉽고 제가 볼 땐 지금까지 나온 1kg 논가스 용접기 중에선 가장 발전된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철은 뭐 어떤 논가스 용접기든 간에 용접이 다 되는데 철 다음으로 많이 사용되는 게 스테인레스잖아요. 이건 이름이 멀티플레이어. 그런 것도 극성 같은 거 바꿔줄 필요 없이 스텐 용접봉으로만 바꿔주면 스테인레스 용접을 아주 쉽게 할 수 있게 해주는 너무 신기한 용접기입니다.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도 너무 좋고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쉬우니까 이걸로 아예 용접 입문하셨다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건 기능 말고도 선정리까지 가능하도록 신경 쓴 부분 같은 것도 있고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용접봉까지 세팅되어 있는데도 가격이 20만원 정도로 너무 착해서 랭킹 순위에다가 넣어봤습니다. 세 번째로는 웍스의 토탈 홈툴 세트입니다. 이거는 뭐 당시에도 제가 말씀드렸었지만 계산이 안 나옵니다. 소형 충전 스크류 드라이버에 해머 드릴에 이런 수공구들까지 세트로 해서 10만원이 채 안되게 판매되는 제품인데요. 요즘 환율도 엄청나게 높아졌는데 아직까지도 이 가격으로 유지가 되고 있더라고요. 우선 구성품 중에 소형 충전 스크류 드라이버는 일반 드라이버처럼 사용 가능하면서 C타입으로 충전해서 조립이나 전자제품 같은 거 손볼 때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전용 케이스에 24종류의 비트가 들어있어서 라이트한 작업에는 광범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좀 힘이 들어가야 되는 작업에는 이 큰 케이스 안에 해머 기능이 있는 12V 충전 드릴도 있으니까 콘크리트 뚫는 작업을 포함해서 파워가 좀 필요한 작업은 이걸로 웬만큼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줄자, 스패너, 망치, 벤치 같은 가정에서 필요로 하는 웬만한 수공구들도 다 갖춰져 있어서 이거에 가성비로 들이밀 공구들은 아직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 한 세트 집에 갖다 놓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잘 쓰고 있어서 제 주위에 가정에서 쓸 수 있는 가성비 공구 이런 거 물어보면 요 토탈 홈툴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코오롱 안전화입니다. 사실 이건 그때 당시에 이거 제품에 대한 별로 기대도 안 했고요. 그냥 신었을 때 너무 그냥 이뻐서 <laughs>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바로 나눔할 생각으로 촬영을 했었던 건데, 막상 신어보고는 이거 안전화 신고 이 자세를 취해보면 원래는 발가락 잘릴 것 같이 <laughs> 괴로운데 이건 새 신발인데도 접혔을 때 발등도 안 아프고 다른 안전화들하고 한 짝씩 비교해서 신어봐도 발가락 공간이 넓고 편하다 싶어서 toe 부분까지 잘라서 확인을 해봤던 안전화입니다. 실제로 이거 잘라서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더 넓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사람 발 모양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누구에게나 다 편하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한국 사람 발볼이 안 그래도 넓은 편인데 이 평균을 정말 잘 파악하고 만들었어요. 그거 말고도 발바닥 관통 저항 소재라든지 미끄럼 방지 기능 같은 고급형에 속하는 등급인데도 가격이 저렴해서 제가 높게 평가를 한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또 최근에 알게 된 건데요. 가격이 고가인 안전화들, 예를 들어 무슨 디월트 같은 거, 이거 한번 사면 무상 수리 서비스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고가의 안전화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가격이 7만원대 그 대중적인 가격 수준인데도 무상 수리 서비스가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뭐 저 하나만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 코오롱 605도 이거 무상 수리, 그거 무상 보수 수선이 된다면서요?
네, 예. 뭐, 저희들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다 해드려요.
아, 그럼 혹시 제 영상 보셨었습니까?
예,
그때 코오롱 안전화?
네, 예, 영상 몇 번 봤죠.
아, 그래요. 제가 앞대가리 자른 거 있는데 그것도 보수가 됩니까?
앞대가리 자른 거는 폐기시켜야죠.
아쉽네요. 평소에 신고 다니면 안전하라고 생각 못할 정도라서 꼭 현장이 아니더라도 어디 외출할 때 저도 애용을 하고 있는 안전화입니다. 다섯 번째는 빅앤트 폴딩 박스입니다. 사용할 때만 펼쳐서 쓰고 안 쓸 때는 접어두면 되니까 부피면에서도 훌륭하지만 앞부분이 열리기 때문에 이 포개서 쌓아놓더라도 가운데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이게 또 내구성이 필요 이상으로 좋으니까 <laughs> 웬만큼 무거운 걸 넣고 쌓아서 사용을 해도 끄떡없습니다.
거기다 또 이건 엄청난 장점이 사용자에게 딱 맞게 맞춤 커스터마이징 해가면서 쓸 수 있도록 카트라든지 wood table, cooling wrapping, 도마 덮개 같은 걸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는데, 재밌는 건 이 본사에서 뿐만 아니라 제조사랑 아예 관계도 없는 곳에서도 관련 액세서리를 만들고 있어서 거의 현재 진행형으로 무한으로 확장 중이라 볼 수 있는 특이한 폴딩 박스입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이거 평소에도 이거 차에 싣고 다니면서 마트 같은 데서도 개인용 카트로, 캠핑이나 여행 가서도 수납장으로, 심지어 일반 호텔 같은 곳에서 숙박하게 될 때도 여행 가방 대신에 너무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국내에서 생산해서 국제 특허까지 갖고 있는 삼환기업의 마술만조입니다. 이건 뭐 더 설명드릴 필요가 있겠나 싶을 정도로 처음 소개해드렸던 영상이 현재 기점으로 조회수가 230만 정도 되는 너무 인기 있는 그라인더용 제품인데요. 요즘은 이게 여러분들 덕분에 유명해져 가지고 해외 수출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라인더 썼을 때 날 풀기가 힘들 때가 있는데 어느 정도냐면 그라인더 전용 렌치로 풀려고 했을 때 앞쪽이 휘어져서 망가질 정도예요. 이건 국내 유저들만의 불만이 아니라서 해외 끼인 그라인더 날 푸는 방법 이런 영상들 찾아보면 완전 그냥 날 풀려고 그냥 난도질을 합니다. <laughs> 근데 이 마술만조를 가운데 끼우면 그라인더 날을 꽉 조여놔도 그냥 맨손으로 쉽게 풀 수 있을 정도가 되고요. 날이 오염됐거나 날카로워져서 만지기가 힘들 땐 이런 식으로 회전에 끝나갈 때쯤 이렇게 눌러서 풀 수도 있습니다. 원래 그라인더는 사용하다 보면 점점 더 날이 조여져서 풀기가 힘들게 되는데 4인치, 5인치 그라인더도 꽉 조이면 풀기 힘들겠지만 7인치, 9인치 정도 되면 갖고 있는 연장 다 꺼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최근에는 7인치, 9인치용 만조도 나와서 똑같이 맨손으로 풀 수 있게 됐어요. 저는 이 제품도 제품이지만 제조하는 공장이 또 마음에 드는 게 사용자들이 쓰다가 불만족해하는 부분이나 개선을 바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저희 영상 댓글에다가 이렇게 남겨주시잖아요. 근데 그걸 또 일일이 다 찾아서 읽으시고 <laughs> 주저하지 않고 바로 업그레이드 버전을 만들어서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해주려고 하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서 6가지 제품 중에서 마지막으로 이 마술만조를 선택해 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2022년 총결산으로 전문가나 비전문가 할 거 없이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셨던 공구를 나눔 이벤트로도 진행할 겸 다시 한번 재조명해 봤는데요. 이 6개의 리스트에 제가 안 넣었다고 나는 황부장 영상 보고 하나 장만했는데 왜 내 건 안 나오지? <laughs> 내 건 좋은 게 아니었어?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제가 소개해드린 공구들 다 애착이 가는데, 예를 들어 투명 라이트라고 진짜 새끼손가락만한 LED인데 이게 엄청나게 밝고 기능도 많은 것도 있고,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바이킹암 이것도 대박이죠. 이게 한 손으로 막 150kg까지 들어올리고 천천히 내려놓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활용도가 어마어마해서 소개되기 전부터 유명했던 것들도 있는데, 이런 건 나눔을 하려고 해도 없어서 선정을 못했고요. 물건이 없어서. <laughs> 그리고 레이저 용접기 같은 거 신박하기로는 그런 거 많은 게 없겠죠. 아니면 리튬이온 배터리 지게차라든지 <laughs> 진짜 이런 것도 너무 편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이 순위에 넣어가지고 나눔을 하려면 돈이 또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럼 제가 또 재정상 부담이 되고, 그렇게 하면 제가 나눔이나 이런 거 제대로 할 수나 있겠어요, 여러분? 연말이고 해서 이게 좋은 마음으로 내가 나눔하려고 이렇게 기회를 만들려고 하는 건데 자꾸 이렇게 무리한 부탁을 하면 저는 기분이 뭐가 되겠습니까? 라면 난 가만히 있는데 얘 왜 이러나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로난 501 가위 20개, 코리아나 멀티플레이어 논가스 용접기 5개, 웍스 토탈 홈툴 10개, 코오롱 안전화 5켤레, 빅앤트 폴딩박스와 카트, 뚜껑을 새로 출시한 탄칼라로 공구왕 황부장 플레이트를 딱 박아서 5세트, 그리고 마술만조 20개까지 총 65분께 2022년 마지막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아이템들은 제가 장점 위주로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더 자세한 설명과 유의사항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와 함께 기재해 놓은 해당 본 영상 링크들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2022년 한 해 나눔도 많이 할 수 있었고 너무 행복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 2023년에도 저희 공구왕 황부장 채널에선 좋은 정보, 새로운 공구, 거기다가 나눔까지 많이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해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2023년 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